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다 커버하는 네버엔딩 그레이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교회에 가서 예배드리고 싶은데 너무 멀거나 아니면 직장 시간이 맞지 않아서 집 가까운 곳에서 예배드리고 싶은 사람들이 오는 곳입니다. 처음에는 걱정되더라고요. 어머, 간식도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나 걱정이 많았는데 섬김이라는 것이 아, 하나님 일은 당신이 <laughs> 진짜 이끌어 가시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저는 셔틀팀을 섬기고 있는 이상석입니다. 공기도 우선 좋고 기분도 좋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도님들을 만나러 갈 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으셨을까, 좀 기대된다. 그리고 성도님들이 오시면 어떤 은혜를 받을까, 예, 그런 생각도 하고요. 그분들 섬기는 자체가 그냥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요. 예, 섬김 자체가 좋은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새벽에 왔을 때 그런 은혜가 있거든요. 나오기 전부터 약간 이 앞에 선다는 그런 뭐 떨림도 있지만 이렇게 준비하는 마음을 갖게 되더라고요, 저희 스스로. 그래서 그런 마음을 하루를 살 수 있으면 그냥 드러나는 게 아니라 그런 마음을 품고서 좀 시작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아들의 생명으로 구원하신 우리들을 아무 목적 없이 만들어 놓으셨다는 게 말이 됩니까? 시키실 사명이 있어서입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사명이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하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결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죽어가는 자를 살리고 상처 입은 자를 치유하고 꿈을 잃은 자를 격려하고 가난한 이들을 보살피는 그런 존재로 살다가 하나님 나라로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것이 네버엔딩 그레이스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인생입니다.
정말 Never Ending Grace라는 건 8년 동안 끊임없이 하나님께 주신 은혜가 계속했고 올해도 정말 더 많은 은혜를 부어주심에 너무 감사드립니다.
목사님 메시지를 통해서 주어주시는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시간들이 너무 행복했고 너무 감사했고 또 하나님의 그 은혜를 날마다 생각하면서 살아가는 하루하루가 즐거운 것 같습니다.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시고 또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하시는 그 은혜가 never ending grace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자리에 지키고 서 있었을 때 하나님이 제게 부어주시는 것들이 제가 살아있는 삶의 현장에서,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또 공동체 안에 이렇게 그 은혜를 같이 누릴 수 있도록 흘러갔으면 좋겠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홍해가 갈라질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여리고가 무너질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앉은뱅이가 일어날 것입니다. 기도에 거의 막바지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기도합니다. 주여, 성령께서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